유튜브 최고.
제주도 노래 한번 할까, 사장님? 나나나나나. 세상에. 안녕하세요.
엄마 출산을 위하여.
야야. 에이. 잘못했어요. 이거 안 고팠었는데
아파요?
정신병동에 있었어?
넌 누구 강아지야?
네. 0.0. 기다려.
막내 이모랑 맨날 환자놀이를 했는데 이날은 진짜 환자가 되어 찾아왔어요. 급체를 했대요.
환자분.
엄마 이거 먹으면 소화 잘 되나? 엄마?
아니 그거 먹으면 안 돼 이모 지금. 환자분 저기 안 아프게 한 번에 해결해 드릴 테니까 좀만 참으세요. 아파요? 아파요? 아, 그래요? 시원해진대. 따뜻한 물이야? 조금 있다가. 어우 진짜 따뜻한 물 좋다.
고마워.
자, 여기 명치 있는 데를 살살. 너무 세게 두들기면 또 멍들었다 그러니까 살살.
멍들어.
조심히 다뤄야 하는 막내 이모거든요.
아유 힘들다 힘들어.
선생님 살려주세요. <laughs> 선생님 살려.
혈침으로 손을 따요.
막내 이모 왜 체한 줄 알아?
그 악플 보고.
<laughs> 내 댓글에 악플 달린 거 보고 속상해갖고 <laughs> 체해버렸어.
얼마나 속상했으면 아파버린 우리 동생.
아 진짜 웃겨. 당사자보다 더 속상해. 이상하다. 체한 거 맞아? 진짜 마음의 상처 같은데 지금.
아까 진짜 냉했어.
근데 지금은 괜찮아. 분위기가 나빠져.
아, 숨 좀 쉬어진다.
그래서 제부가 안 해줬어?
싫어.
그냥 약 먹으려고 그래?
아니 그냥 옆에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아.
<laughs> 네가 옆에만 있으면 된다고 했잖아. 저기 매실 이거 좀 사줄까?
누군가에게 붙어 있어야 하는.
환자야 환자. 매실.
이모 발가락 시려.
7월에 출산을 앞둔 조카가 떡볶이 먹고 싶어 놀러왔는데 이모 뒤치다꺼리 하는 중이에요. 따뜻한 매실차 한 잔 주고
아, 매운 거 괜찮아?
네, 좋아요.
진짜?
네.
속 안 아파?
아주 많이 매운 거 말고요.
적당히 매운 거?
네. 그러면은 엄마 우리가 원래 먹는 것보다 한 2배 정도야.
너도 먹을 거야?
조금 신랑도 좀 주면 안 돼요?
엄마가 그걸로
아픈 와중에도 챙기는 남편. 맨날 만드는 떡볶이지만 먹는 주인공은 항상 달라요. 군만두도 한 판 동시에 굽고 평일 낮이어도 사람 냄새 가득한 날. 막내 이모가 아파 막둥이한테 촬영을 부탁했더니
막둥이 PD. 너 채널명 정해져. 나 막PD.
<laughs> 막피디.
아싸.
괜찮은데 막피디?
오늘도 모짜렐라가 들어간 옹심이 넣어 떡볶이 만들어요.
조리원도 예약하고 그 예약했어요. 출산하면은 그 200만 원에 아기 태어나면 다달이 이제 1년 동안 100만 원씩 나온대요.
1년 동안?
네.
다달이 100만 원씩?
네.
그러면 1200이야 1년에?
네. 전국적으로.
아, 그럼 나라에서 주는 거구나.
네, 네, 네.
저출산 시대에 임신한 조카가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돌되기 전 누나랑 같이 살던 적이 있던 큰아이는 누나에 대한 애정이 남달라요.
저 이만한
통에 놀랐지. 여기 모든 양념통이 다 이 사이즈야. 작은 거는 너무 수시로 갈아야 돼서 그 사이즈야.
이쁜 양념용기 구입해서 사용해봤지만 용량이 적어 결국 따로 보관해야 되는 불편함에 이젠 용기 그대로 사용하는 현실 살림.
너무 이쁘다. 색깔 봐.
오늘의 음료는 오미자 에이드. 막둥이에게 서빙을 시키며 손님 맞이 동참 교육. 별거 없어도 테이블 매트 깔고 음식 올리면 대접받는 느낌 들어 실리콘 매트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어요. 분명 오미자 에이드를 마셨는데 한잔한 소리.
어, 진짜 막걸리 맛 나. 너무 맛있어.
그리웠던 맛이었네요.
몰라, 일단.
건배 한번 하자. 누나의 7개월을 축하하자.
난 출산을 위하여.
위하여.
귀여워. 맛있어, 맛있어.
국물만 먹어도 체하겠지?
나도.
국물만 먹으면 안 체하지.
어, 나 이제 밀떡파에서 바뀌었어.
성님, 국물 먹으면 안 체한다고?
자기
몸과 맘이 따로인 막내 이모.
맛있다.
어떻게 발효해야 이거 막걸리 맛이 나지? 나 이거 집에서 해먹고 싶어.
진짜?
네, 막걸리가 너무 먹고 싶어.
듣고 있던 막둥이는
그러니까 너 저 가져가서 먹을래?
조용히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깊은 아이예요. 이에 칭찬을 잊지 않고
착하네. 누나한테 전화주면 안 돼요? 되죠.
막내 이모는 여전히 먹고 싶어 구경 중.
국물 좀 먹을래?
강아지처럼 따라오는 고개.
들게요. 어야.
다녀올게요. 잘 갈게요.
잘 가. 자주 놀러와.
네, 좋아요.
자주 놀러와.
내일도 올게요.
그래, 내일도 와.
군 입대 전 아빠 일을 돕고 있는 큰아이와 뒷정리를 하며
아, 법적으로 따지는 거야?
그건 법적으로 따져야지.
법적으로 따지는 거면 저기 출마하셔야 돼.
바로 겸손 모드. 20살 되면 독립을 시키려 했는데 세상을 알수록 나가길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징그럽다가 귀엽다가 한다.
이럴 땐 속마음도 내비쳐봐요.
엄마가 이렇게 집에 잘 붙어 있으면 참 이뻐하잖아. 알아, 몰라?
그치?
그치, 널 대하는 저기 온도가 틀리지?
그지?
근데 자꾸 밖에 놀아.
그지?
그럼 엄마 어떤 거 같아?
좀 그렇지요.
본인도 알면서 바깥 세상이 너무 궁금할 나이라지만 가족에 대한 배려를 잊지 않도록 늘 각인시키는 것도 제 몫이라 생각해요. 일을 너무 잘해서 어디서 배웠나 물어보니 알바했던 이야기를 꺼내요.
아, 그때 그런 것도 있었어?
그 당시에 여자친구도 만나야 되겠는데 돈은 없고.
집이 어려울 때 용돈 충당을 위해 알바를 했는데 배운 것도 많은 시간이었어요. 둘째 보려고 갔던 조카가 다시 돌아왔어요.
노는 게 어땠어? 오늘 좀 어려웠어?
진짜? 엄마 투게더 좋아하는 거 알고 사온 거야?
거기에 친구들도 있었는데 친구들도 누나가 다 사줬어.
다 잘.
거기서 어떻게 친구를 만났어?
친구 만나는데 작은 엄마 만 얼마밖에 안 나왔거든요?
응.
너무 큰 돈 쓴 거 아니야?
얘가? <laughs> 귀여워.
누나의 막둥이 사랑.
싫어.
오랜만에 누나와 이야기 나누는 시간 참 보기 좋아요.
야, 엄마는 고기를 구워야 돼, 말아야 돼? 아, <laughs> 구워줘? 아, 귀여워. 알았어. 삼겹살?
단 거 좋아하는 사람이지.
힘들었지? 어땠어? 모의고사? 딱 첫 모의고사였을 거 아니야? 3월, 6월, 9월이니까. 어땠어? 긴장돼?
아이들은 이야기 중이고 저는 고기 굽는 밤. 지난 김장김치 정말 맛있게 잘 됐어요.
진짜 맛있는데.
엄청 잘 드시는데요?
그지?
응.
진짜 맛있다니까? 와, 완전.
저 많이 해가 같이 많이 해가지고 사랑이 들어가서 진짜 맛있냐?
그치? 맞아, 사랑이 들어가서.
오늘도 서빙 담당은 막둥이. 야심한 시간에 삼겹살 타임.
엄마도 살짝 좀 배고플 수 있는데.
둘째 최애 메뉴거든요.
깜빡 이상정을 다 털었어?
질문하는 게 마냥 귀여운 누나.
맞아.
동생이 이런 질문하면 어때? 귀여워? 공부해?
간만에 누나 와서 재미난 둘째의 고3 썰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어요. 주말이면
네가 먼저 나왔네? 이모 빨리 불러. 성당 가자고.
이모, 가자.
셋 동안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고 그래.
셋 동안 안 나오면 가버린다. 3, 2,
아니, 그거보다 셋 동안 안 나오면 돈 10,000원이라고 그러면 잘 나오겠다.
이모, 셋 동안 안 나오면 돈 10,000원. 3, 2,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그렇게 빨리 하면 어떡해.
1, 0.9, 0.8, 0.7, 0.6, 0.5, 0.4, 0.3, 0.2, 0.1, 0.0, 10,000원.
그렇지. 0.4, 0.3, 0.2, 0.1. 땡! <laughs> 미쳤어.
돈에 약한 막내 이모의 반응으로 시작하는 주일.
머리 봐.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제구 거 1인분 아침에 밥 하나 만드는데 이렇게 될 일이야?
아, 정말. 아, 이쁜 거 튤립 사다 놓으셨네.
너무 예쁘다.
구역 모임도 하고 돌아왔어요.
여기 앉아서 기다릴까? 엄마의 키링 되게 예쁘잖아.
늘 애교 어린 칭찬을 해주는 막둥이와 달리
부자는 뭐가 부자야? 여진족이지.
너 일로 와봐.
창으로 늑대 잡고.
너 일로 와봐. 우산 들고 쫓아가자 도망가는.
에이! 잘못했어요. 선생님 잘못했어요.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요렇게 살아요. 우리 강아지 빨리 왔네. 야, 막둥이 신발장 정리 좀 해. 음악 틀고 숙제하는 막둥이 두고
안녕하세요.
구독자 많이 늘었어?
할만나? 구독자? 응. 아니, 구독자님 많이 늘었지.
어우, 대단하네.
엄청나지. 내가 주제에 엄청.
환자분 이제 앉으세요. 앉아야 돼.
거기 엉덩이 차고 여기 앉아.
선생님 따뜻하다.
이 환자분은 지금 병원에 있다가 잠시 나온 거거든요. 외출? 조심하셔야 돼요.
어머, 정신병동에 있었어?
<laughs> 아유, 들켰다.
어?
사실은
아, 진짜. 같이 들어가자.
사랑병동.
사랑병동이야?
안녕하세요. 무슨 차예요?
먹어봐. 뭐 호박차 같은 거야.
좋아.
좋아요.
붓기 좀 빼볼까?
좋아요.
난 따뜻한 차 마시는 거 너무 좋아.
커피는 이제 좀 힘들어. 잠 못 자.
축하드려.
뭘? 뭐 늘.
축하드려.
잘 알고 지낸 지인 가게에서 차 한잔 마시고 돌아왔어요. 집에 오니 어야.
안녕하세요.
야, 넌 엄마한테 인사도 안 하냐?
이건 뭐야?
이 강아지가. 셰프 친구가 왔어요. 밥 맛있게 먹었어?
네.
뭐 먹었어? 잘했어. 야트막한 데다가 해 먹어야지. 어우, 싹 먹었네.
네. 국물도 조금씩 떠먹고 있어.
깊은 데다 하면 어차피 얕은 데다 해서 먹어야지 전골인데.
전골을 끓였는데 깊은 냄비에 끓여 먹고는 국물은 일어나 먹는 단순한 남자아이들.
그래도.
막내 이모네랑 저희 부부랑 백화점 왔어요. 제가 백화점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은 식품관이에요. 식자재는 가장 신나는 쇼핑이거든요. 이날은 고기 할인을 하는 날이었더라고요.
어머, 킹스베리 딸기. 너무 예쁘다.
탐스러운 오렌지도 이쁘고 이렇게 이쁘게 진열된 과일을 보면 힐링이 돼요.
농식품도 할인 지원.
어머, 여기도 그런 게 되는구나.
폭넓은 지원 사업이었네요.
좀 사갈까? 이런 데가 제일 재밌어.
손님 쇼핑해. 응. 상이 크고 두꺼운 걸로 골라요?
이게 두꺼운 맛이 없어.
아, 그래요? <laughs> 참 희한하네.
양배추는 껍질이 얇고 납작하면 더 맛있어요. 막내 이모는
성님 나 이거 갖고 싶다. 이 모형 집에다 갖다 둘래. <laughs>
먼지 싸요. 먼지.
나 설거지 해주고 싶다.
아직 소꿉장난하듯 하는 살림.
이런 데다가 감자를 넣어놓으니까 진짜 예쁘다, 그치?
어, 그치. 시골 살 때 하자 우리 성님.
당근이랑. 그래. 절탕꽃게 갖다가 양념게장 하면 진짜 맛있는데.
그래요?
한번 주문해가지고 양념게장에 먹자.
그래.
매콤하게.
어.
수산물 코너도 너무 재미나요. 마트 나오면 제철 생선까지 보는 재미. 오징어만 보면
이거 라온이가 좋아하는 건데.
나 오징어 볶음 좋아해.
오늘 해놨는데 오징어.
헉, 진짜?
집에 가서 밥 먹을래?
음.
이거 사다가 제주도처럼 제육볶음 해 먹자.
그래, 우리 신랑 오늘 내일 있어요.
남편까지 잘 챙기는 막내 이모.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그치? 색깔 봐.
성님 오늘 제주도 놀이 한번 할까? <laughs> 그치?
Flex 한번 해.
제주도 놀이 한번 할까, 성님?
좋아.
제주도 놀이는 다른 게 아닌
그치?
성님 고기 사줘. 고기 사줘, 성님.
좋아.
<laughs>
저희 부부는 식자재 구매할 때 가장 잘 맞아요.
서귀포에서 온 건데 가격이 이래.
응. 성님 제주도 놀이 한번 하자. <laughs>
지금 돈가스도 맛있겠다. 우리 강아지 돈가스도 좋아하는데.
성님.
남편이랑 마트 오면 가장 좋은 점은 무거운 거 다 들어줘서 너무 편하게 장 볼 수 있어요. 계산하려는데
성님 이거 하나 사줘요. 이거 하나 사줘요, 성님. <laughs> 그래? 고마워.
이런 게 막둥이 기질.
제주도 고기 쇼핑이다. 그치? 너무 좋다.
성님 제주도로 초청해 주시면 감사드려요.
이미 저희는 제주도에 왔어요.
여보, 우리 오늘 제주도 가는 날이야.
오늘도 외식은 못해. 집에서 먹어야 돼.
10만 원으로 장 봐서 여럿이 여러 날 잘 해먹었어요. 집으로 택배가 왔는데 빵 선물이 가득이었어요.
뭐가 들어있을까?
빵.
무슨 빵?
<laughs> 어머, 뭐야?
어머, 어머, 세상에.
단호박인가? 부활절 맞아서. 나 소름.
아,
어? 어머나.
우와.
비둘기 빵이래.
왜 비둘기 빵이지? 평화의 상징 비둘기? 성령을 상징하는 비둘기 모양이래. 아, 그래서 비둘기 빵인가 봐. 이것도?
응.
이거는 뭘까? 이거 뭐, 이거 발무다에 데워갖고 겹겹이 찢어가지고 커피에 먹으면 이 살찌지만 내일 이거 먹을까?
우리 좋아하는 빵이잖아. 너무 맛있겠다. 나 요즘 망한 기간이라서 망했을 때 그냥 잠깐 바짝 망하고 다시 시작해야 돼.
속사포 합리화. 이제 삼겹살로 점심 먹어요.
제주도 한번 레나홈에 먹으러 방문해봤어요.
냉장고에 당근 껍질 까놓은 거 있거든요.
먹을 식재료 세척해서 넣어두면 요리가 빨라져요.
국수해 먹으려고 다 까놨거든요. 너 좋아하니까 바삭바삭하게 구워줄게.
나 그거 좋아요.
튀기듯이.
무쇠 냄비에 구우며 스텐 종지를 담아 멜젓도 끓여줬어요.
털 저셨어?
<laughs> 제주도 사투리 써봐.
서울서 오셨습니까? 아, 누구세요?
<laughs>
모르겠네.
나도 몰라, 선생님.
<laughs> 어디서 오셨어?
서울서요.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 오셨어?
예, 많이 주세요. 김치 볶아주세요.
마지막에 김치를 넣어야 되는지 좀만 기다려주세요.
예.
둘이 맨날 이러고 말장난치며 수시로 상황극 속에 살아요. 멜젓이 바글바글 끓고 삼겹살은 바싹 구워졌어요. 참송이 있어 같이 구워 먹고
나는 버섯이 모양이 참 그래. <laughs>
양파도 굽고 막내 이모 좋아하는 김치도 볶아줬어요.
소리 좋다.
아, 느낌 너무 너무 좋다. 제주도 사장님.
이런 집 아무 데나 없어.
그러니까요. 배가 안 고팠었는데 고팔라질라 그러네요. 사장님네 가게가 오니까는.
쌈 야채 씻어서
셋이서 여기서 이렇게 먹을까?
예. 셋이서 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쏴 나를 보고 있어 나를 보고 있어 나나나나나나 쏴 쏴 쏴 쏴 쏴 쏴 쏴
의자 이렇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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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쏴 쏴.
그만 돼.
우리 신랑 나 사랑해.
막내 이모는 단어를 던지면 연결되는 말들이 있어요.
우리 신랑 좋아. <laughs> 아, 다면이 좋아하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짝 구운 고기 좋아한다 그랬는데.
자주 보면 더 생각나는 이웃사촌.
이렇게 테두리가 블랙으로 되어 있으니까 예쁘죠?
예뻐요. 삼겹살 예쁘다. 나를 보고 있어, 너를 보고 있어, 나를 보고 있어, 나를 보고 있어.
삼겹살 앞에서 신난 막내 이모.
삼겹살과 버섯, 양파, 김치, 그리고 쌈 이렇게 식사를 제공해 주셨어요. <laughs> 제공해 주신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저기 무상제공 아니에요. 가게예요. 예. 삼겹살 집이에요. <laughs> 저기요?
그냥 눈으로만 먹고 구경만 할게요. <laughs>
진짜요? 아, 눈으로 구경만 할 거예요? 빨리 구경해요, 빨리. <laughs> 다 구경하셨어요?
예. 성님 콩밥이네. 성님 콩 먹어. 성님 콩 먹어 콩. <laughs> 콩 먹어 콩. 예숙이 콩 먹어. 콩 먹어 성님. 레나홈 방의 선물. <laughs>
마지막에 참기름을 뚝 떨어뜨렸거든?
예.
너무 맛있어. 먹어봐.
엄마가 해줬어 말.
그치?
김치볶음을 먹으면 어릴 적 생각이 나요.
여보 바짝 구웠어. 바짝 구운 거 좋아하잖아.
이렇게 멜젓에 쏙 찍어서 먹으니 여기가 제주였어요.
이제 엄마 카드로 살고 있어.
좋지?
네, 내 원동력이야. 나 태어나서 처음 받아봤잖아, 엄마 카드.
잠깐 미안한 생각에
엄마도 너한테 엄카 줄 수 있어서 좋다.
유튜브 최고, 인스타그램 최고.
이렇게 웃게 만들어줘요.
아, 내 삶의 원동력.
네 삶의 원동력이야?
어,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엄마 삶의 원동력이지. 너한테 줄 수 있잖아.
내 나도 우리 삶의 원동력.
어. 고맙다. 고마워.
출동해야지.
이제 공부하러 가는 거야?
아니 침대로.
그때 누가 들어와요.
막둥이인 것 같아?
네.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제가 인형이랑 기분 치워놓다가.
방에 무슨 일 있는지 좀 봐봐.
와! 완전 잘 됐네.
동생 역시.
형아가 네 침대 이불까지 다 정리했어.
그러더니 달려드는 막둥이표 애정 표현.
<laughs> 깜짝이야.
남자아이들 키우다 보면 이런 일 허다한데 큰 사고 없이 자라서 다행이에요.
구역이 너무 지저분해. 구역 정리해.
명확히 지시해야 따르는 아이들.
어? 어? 그리고 옷장을 열어봤더니 옷장이 엉망인 거야. 옷장도 정리해. 알았지? 대답해야지.
네.
아이고 이뻐.
막둥이는 이렇게 은근슬쩍 넘어가려는 게 있어 단호해야 하는데 자꾸 애교에 넘어가는 게 함정이에요.
차갑지 않은데? 너무 많이 남았어.
너가 청소기만 딱 하면 돼.
응, 어서 해.
이제
옷장도 싹 정리해. 형아가 이렇게 치웠을 때 같이 치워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싫은데요?
피는 못 속이는 표정에 놀라
어? 이거 아빠한테 보던 건데. 엄마 그거 싫어하는 거야.
늘 사실적인 엄마예요. 카페트 빼기 위해 준비를 하는 아이들. 어려서부터 방 정리를 맡겼더니 맘먹으면 알아서 참 잘해요. 추운 겨울 깔아뒀던 카페트를 빼면서도 협동을 몸으로 익히는 걸 보며 형제는 서로에게 가르침을 주고 익히는 사이구나 싶었어요.
애들이 이거 다 이렇게 치웠어.
애들이 모르게 괜찮아?
그러니까.
어,
기분이 안 좋아하는데 청소를 싹 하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이모는 더욱 긍정의 리액션을 보여줘요.
애들이 참 괜찮다.
그중에 제일 괜찮은 거는 막내 이모잖아.
설레는 웃음으로
왜?
사람들이 막내 이모가 너무 괜찮대잖아.
아이, 참. 아이, 아니야. 나 혹시 어떻게 생각해요?
말하며 열심히 정리정돈 중인데
아, 진짜.
참 괜찮아. 그지?
응, 응, 응.
내 새끼지만. 아, 누가 데리고 갈지 진짜 아까워갖고 큰일 났네.
그러니까.
그냥 가지 말고 엄마랑 이모랑 계속 평생 살자.
어떡해? 그래.
그럴까?
우리가 잘해줄게.
잘해줄게.
그럼 엄마 비밀 없을 수도 있어.
어, 그건 안 되는데.
어, 그건 아쉽다. 어디 나가서 애만 데리고 <laughs> 나가지고.
<laughs> 진짜 이 이모가 큰일이야 진짜.
어이가 없는 둘째와 어쩜 이런 말을 하나 싶은데
애만 나가지고 와봐.
그때 등장하는 막둥이.
그러면 얘를 얘한테 날아오르고 얘한테 많이 날아오르서 같이 키울까?
어.
이 신부님들이잖아.
아, 맞다. <laughs> 아, 맞다. 아, 미안. 착각했다 엄마가.
아니, 신부님 안 된다 그럴 것 같아. 이거 날라리여가지고. 그지?
사람 일 모르는 거야.
착한 척하네.
아, 귀여워.
아, 뭐야? 얼음을 아이스크림처럼 먹는 거야? 혹시 다이어트 중이야?
성희, 우리 강아지들 진짜 이쁘다.
니네 누구 새끼야?
엄마.
넌 누구 강아지야?
너는 누구 조카야?
기대하는 눈빛인데 조용.
<laughs> 누구의 조카야?
그래도 굴하지 않는 이모.
어?
아이들에겐 철없어 보이는 친구 같은 막내 이모.
대박. 양말을 왜 또 다 벗겨졌어?
<laughs> 다 다렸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